네, 안녕하십니까. 청담동 김회장입니다. 네, 저번 영상도 많이 좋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은 또 어, 제가 참 제 귀를 의심할 만한 아, 경악을 금치 못할 어떤 뉴스를 접하게 됐는데요. 어, 이번 구월에 대한검도에서 어, 상단 이도 심사 금지를 갑자기 발표하고 이번 추계대회 때부터 바로 반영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참 놀라고 또 놀라웠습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날치기 행정으로 갑자기 이런 심사 금지를 발표하고 이런 행위들이 정말로 우리 지금 상단이나 이도를 하고 있는 검우들을 능멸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쨌든 이런 이도나 상단에 대해서 어, 심사 금지하는 것에 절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첫째 그 이유로는 일단은 저도 검도를 어, 계속 하고 있고 뭐 열심히 하는 축인데요. 기본적으로 자기의 어떤 중단이나 자기의 검도 향상을 위해서라도 어, 검도의 이도나 상단과의 어떤 교류는 분명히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일본의 제 예전 스승님이 말씀하시기를 어, 산을 오르는 법은 여러 가지다. 직진으로 갈 수도 있고 돌아서 갈 수도 있고 다만 우리가 정상에 오르면 되는 거다라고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나는데요. 어, 일본에서도 검도를 되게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상단도 해보고 이도도 해보고 그다음 중단도 해봅니다. 근데 이런 말씀들이 뭐냐면 상단이나 이도를 해보면 자기 중단이 얼마나, 이 중단 자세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상단이나 이도를 우리가 같이 해봄으로써 자기 견고한 자기의 중단 자세도 어, 이룩할 수 있다고 저는 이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도 지금 국제대회 계속 나가고 우리가 교류를 하는데 특히 어, 상단이나 이도 같은 어, 검도에서 이 심사 규정을 금지를 해서 못하게 된다면 점점 우리나라는 어, 이 상단이나 이도에 대해서 모르게 될 거고 또 우리나라가 국제대회나 이런 데 날아가서 상단이나 이도에 대해서 맞닥뜨렸을 때 과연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느냐.
좀 이런 부분도 좀 저는 좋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어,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상단이나 이도 심사 금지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아까 첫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행정상의 이유입니다. 행정이라는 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여기가 지금 군국주의, 제국주의 시대도 아니고 최소한의 어, 발표를 하고 유효기간도 두고 언제부터 시행한다고 하면 지금 똑같은 거무들 아닙니까? 상단을 하는 거무들, 이도를 하는 거무들 똑같은 우리 대한검도의 거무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좀 더 수련하는데 어, 차질이 생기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이유로 절대적으로 이도 상단이 심사 금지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어, 오히려 어, 적극적으로 대한검도에서 이도나 상단을 모른다면 좀 더 이 이도나 상단을 정통한 사람을 영입을 하고 또 그런 연구를 해서 어떤 우리 대한검도의 어떤 이런 검, 검, 검도의 영역을 좀 넓게 넓힌다면 어, 대한검도의 발전이 더욱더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 예전에 그 검도 카르텔에 의해서 운영될 때보다 어, 더 이런 게 다시 뭐 본국검법 부활이랄까 이런 게 어, 갑자기 없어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변함이 없는 것 같아서 상당히 어, 심히 걱정스럽고 유감입니다. 어, 참 걱정됩니다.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한국에서 어, 이도에 대해서 어, 정통으로 일본의 이, 일본 이덴 이치류 어, 무사시회에서 정통으로 칠 단을 받으시고 그 아무도 우리나라에 이도를 안 할 때 혼자 어, 단신으로 일본 넘어가서 아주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일본에서 어, 이도를 연구하고 지금 한국에서 이도회를 통해서 어, 그 이도를 발전시키는데 아주 힘을 쓰시는 우리 정타선 사범님을 바쁜 와중에도 오늘 특별히 모셨는데요. 오늘 정타선 사범님의 어떤 이번 견해에 대해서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일단 우리 사범님 자기소개 좀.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지금 현재 한국에서 이도 연구회를 맡고 있는 정태선이라고 합니다. 네.
음. 근데 사모님 요번에 저도 뭐 아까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참 제 귀를 의심했는데 이번 한국에서 갑자기 이렇게 이도 상단에 대해서 심사 금지를 발표해서 바로 시행에 들어갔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합니까? 좀 말씀해 주시죠.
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음, 좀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대한검도에서 솔직히 암묵적으로 이 상단은 모르겠습니다. 이도만 봤었을 때는 이도를 연구를 하신 분들이 안 계세요. 그래서 아마 이해도 역시 잘 뭐 이해도 안 되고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차라리 이 편이 낫지 않았는가 싶기도 하거든요.
음,
물론 이제 어떻게 보면 애석한 부분도 있긴 있는데 솔직히 암묵적으로 뭐 대한검도의 어떤 임원들 분들이나 어, 이런 분들이 이도에 대해서 뭐 아시는 분이 없다고 다들 인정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요게 이번에 뭐 의결 사항에 이런저런 아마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음.
이게 반발도 많을 거고.
음.
근데 좀 아쉽기는 해요. 행정상 요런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한편으로는 또 이해도 가고 그래요. 저 같은 경우는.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이도에 대해서 상단에서 모르면 오히려 그런 걸 확실히 활발하게 연구를 통해서 어, 더 어떤 육성하는 게 어떤 대한검도회 미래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 그럼요.
솔직히요.
네, 저, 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그 우리나라가 그 하와이랑 붙는데 이도 잘하는 분이 있어서 하와이 선수 중에 음, 캐나다가 뭐 그런가요?
아마, 아마 캐나다인가 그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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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도를 대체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어, 정사모님을 모시고 한번 뭐 훈련을 한 그런 기억도 제가 있는 걸로 아는데, 예.
음. 그냥, 예, 그냥 교, 교류적인 거죠. 예, 그런 거, 그래서 큰 어떤 뭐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음,
음, 좀 애석하기는 해요. 예, 예, 너무 좀 이른 감은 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면 지금 현재 국제적으로 뭐 일본을 중심으로 국제 해외에서는 지금 이도 상단에 대해서 이 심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돼가고 있습니까?
네. 네. 음, 일단은 제가 뭐 고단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경험은 이제 이 도로 오 단은 승단을 했기 때문에 그 경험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이 심사원들은 일단 어떤 기술적인 그런 거보다는 감상하는 그런 느낌이 강하거든.
음, 음, 음,
어떤 뭐 연극을 본다던가 아니면 뭐 영화 감상을 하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우리나라하고 심사의 어떤 분위기하고는 많이 달랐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는 거는 일본하고 좀 유럽 쪽을 조금은 뭐 이제 지인들이 있어서 그런 걸 들어보면은 조금 이도 상단은 모르겠지만 이도 같은 경우는 뭐 제한을 두지는 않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도 스타일이 다를 뿐이지 세매를 하고 타매를 하고 상대방을 움직여서 내 몸을 스테로에서 날려서 타격하는 그 검도의 원칙은 사실 제가 볼 때 이도나 뭐 상단이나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그럼요.
예,
이제 그 원리는 똑같은데 다만 표현이 다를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어, 그런 하나의 어떤 표현을 보고 음, 또 그게 확- 그 검도 리아이 검도 이합에 맞으면 비록 스타일이 다를지라도 뭐 정당하게 평가를 하고 또 본인도 가나가와 현에서 어, 정식으로 오 단을 음, 이 도로 승단을 했으니까요.
음. 네. 예, 이아이. 어. 어, 그럼요. 네, 네. 네. 음, 승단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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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 전 제가 몇 년 전에 이 소식을 듣고 놀란 게 가나가와 현에서도 이 도로 어, 심사를 승단한 사람이 몇 안 돼요. 그 중에 한 분이시기도 해요. 저는 그래서 어, 참 이런 게 되게 자랑스럽기도 하고 되게 놀랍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러면 앞으로 뭐 어렵게 잘해준다. 앞으로 그러면 어, 아까도 뭐 좀씩 말씀해 주셨지만 앞으로 어, 대한검도회가 이 심사 금지에 대해서 어, 다시 뭐 개방을 한다거나 뭐 개인적인 바람이나 이런 이래서 마지막으로 좀 말씀 주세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금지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평가를 할 수 있는 어떤 어, 바운드나 매뉴얼적인 게 없으니까 지금부터 그거를 준비를 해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어, 그러니까 뭐 분과위원회나 어떤 단체를 조직을 해가지고, 그래서 어, 이제 룰, 처음에는 경기장 가보면 이도나 상단 나왔을 때 심판들끼리 이게 맞니 저게 맞니 이런 어떤 매뉴얼적인 것도 아주 준비가 된 게 없습니다.
음,
그리고 커리큘럼도 아무것도 없고요.
음, 음,
그래서 요런 거는 지금서부터 어, 빨리 이제 조직 모임을 만들어 갖고 조직화 시켜서 어, 어, 뭐 매뉴얼을 만들어 가지고, 처음에는 다 부족할 겁니다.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어, 보완을 해 나가면서 그때서부터 다시 어, 이도나 상단, 어, 승단 체계를 어, 우리나라의 독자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갖고 하는 게 지금 현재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럼 일본이나 이런 데는 독자적으로 매뉴얼이 일본도 아직 뭐 국제 뭐 이렇게 있는 건 아니겠네요?
어, 매뉴얼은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분위기가 이게 감상하는 식이다 보니까 사 단이면 사 단만의 어떤 모양새, 오 단, 오 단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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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뭐, 어, 때리고 안 때리고 이런 걸 보지는 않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품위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그런 거를 보지, 글쎄요, 뭐, 외국하고 분위기는 완전히 다르니까요, 한국하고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뭐, 한국의 뭐 심사에 대한 거를 제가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음, 음.
예.
어, 참 오늘 그 어려운 자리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우리나라 그 이도 발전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힘을 써주셨으면 너무 좋겠고, 그게 결국은 또 이어져서 대한검도의 발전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어려운 자리 감사드립니다.
아,
일본 이덴 이치류 무사시회 정, 정, 정태선 사범 칠 단을 모신 어려운 자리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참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참 이렇게, 어, 누구도 해보지 못한 길을 홀로 일본에 가서 배우고 또 거기에 대해 매료에 심취돼서 또 한국의 어, 어떻게 보면 검도에 관한 어마어마한 자산을 갖고 오신 분인데요. 우리가 사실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나 또 다른 방법, 어떤 방법이든 어, 대한검도회가 이걸 금지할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대한검도회에서 뭐 이게 이단이고 뭐면 금지해야 되지만 여지껏 어느 국제연맹이나 해외에서도 이 이도나 상단을, 어, 검도의 하나의 우리, 어, 가, 또 다른 스타일로 인정을 하면서 같이 교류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느닷없이 심사에서 이 금지할 것이 아니라 어, 오히려 이런 거를 연구를 통해서 더 늘, 어, 어떤 그 시스템을 구축해서 심사를 보고 상단의 이도에 대해서 뭔가 폭을 넓히면 저는 그게 오히려 대한검도회가 어, 더 어느 국제연맹보다도 더 앞서 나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오늘 좀 화는 나지만 막말은 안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어, 부탁드리는데요. 어, 이렇게 행정적으로나마 그러니까 갑자기 날치기해서 지금 우리 열심히 하시는 또 이도 상단 열심히 하시는 검우들에게 실망을 끼쳐드린 점 어, 정말 미안하게 제발 생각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다시 한번 어, 금지에 대해서 고려를 해주시고 역으로 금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발전 개선시키는 방향으로 대한검도회가 어, 바꿔주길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예, 청담동 김 회장 오늘 또 놀라운 소식 어, 이도 상단 어, 심사 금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